조희대 대법원장이 원했던 대로 파기환송 후에 고법 유죄 선고하고 대선 직전형을 확정했으면 민주당 대선 후보가 없는 거예요. 대선 직전에. 그러면 국민의힘 후보 당시에 김문수든 한덕수든 대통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김문수 대통령이 저 유엔 의사봉을 들고 있었을 거다 생각하니까 괴롭다. <laughs> 그리고 아, 청문회 해야 되겠구나. 그러려고 한 거니까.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윤석열 석방했겠죠. 김건희는 감옥에 안 갔겠고. 왜냐하면 특검이 발족했을 리가 없으니까. 윤석열, 김건희가 활개치는 세상에서 저는 비유가 아니라 매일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버텨야 했을 것이고 대한민국 인구 절반이 우울증에 빠졌겠죠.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대단하구나 그런 생각을 저는 또 했어요. 말도 안 되는 뭐 상상도 못했던 난관들을 다 헤치고 결국은 저 양반을 저 자리까지 보내는구나 싶어가지고 저는 그때가 생각나서 야, 다 같이 버티고 다 같이 싸워주고 결국 같이 이겨내는 사람들이 참 고맙다 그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우리끼리 박수 한번 칩시다.
네.